내 생명을 해치려고 사자와 들소가 또한 기다립니다. 악한 것들로부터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주님을 향해 예배 드리러 모인 회중 앞에서 주의 이적을 선포할 기회를 주옵소서. 세상 신을 버리고 주님을 두려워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위대하심 앞에 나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며 찬양할지어다. 고통당하는 자들아, 예수아의 선하시고 온전하신 사랑을 맛보아 아는 자가 되어 주를 송축할지어다. 하나님 나라에 속한 큰 무리들의 찬송은 오직 우리 주 예수아로부터 나왔으니 모든 영광이 그의 것임을 예수아 이름으로 선포하노라. 아멘. 할렐루야.